아, 졸업 후에 상당히 오랜만에 학교에 왔습니다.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한번 가볼까요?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길 갑시다. 어, 총신대학원의 상징. 아, 백 주년 기념교회입니다. 오늘 너무 좋은 날씨에 우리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 에어컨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자, 운동화 한번 갈아 신고 좀 해보자. 덥다. 오늘 무지 덥다. 오랜만에 학교 왔는데 너무 덥다. 그래가지고는 안 돼. 대비를 해야지. 대비를. 일단은 선크림을 좀 바르고, 아, 눈 따갑던데. 그리고 모자도 쓰고. 자, 이제 완료. 최대한 힘들지 않게 해봐.
네, 봅시다. 이렇게 좋은 날에 이렇게 좋은 분을 여기서 만나다니.
벌써 십이 년 됐어요?
십이 년 졸업한 지 십이 년 됐습니다. 아, 너무
아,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체중도 똑같습니다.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네.
아, 우리 스태프들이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쭉쭉쭉 쭉쭉쭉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자, 더 더 끝까지 스톱 됐습니다. 네, 굵어지면 이게 육십 된대요. 한번 누르면 들어가요. 요건 안 들어갔죠? 열렸고 닫혀 있는 거예요. 자, 여기다가 한번 누른 다음에 열어준 거죠. 연 다음에 환풍기 전기 들어가세요. 전기 전기
그냥 두 개만 확인하면 죠.
자, 그죠? 자, 요거는 바람을 넣는 거예요. 그 훅 있죠? 훅. 훅 있어요. 네. 끼워서 돌려요. 자, 돌려요. 그러면 펴요. 들어가요. 자, 쓰고 혹시나 알고는 계세요? 돌려서 하면 빼는 거예요. 마지막에 필요해요. 자, 그래서 요거 기억하고 계시고, 만약에 물을 다, 물이 아니라 이게 물통이 채워져 있는데 지금 너무 더워요. 바람을 한 칠십 퍼센트 물렁물렁하게 채울 거예요. 왜냐하면 안에서 공기가 팽창하면 터져요. 그렇기 때문에 물도 조금 받아 놓는 것도 사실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어, 해가 뜨거울 때는 좀 물렁물렁하게 유지하고, 또 구름이 끼고 또 이렇게 한다면 더 빵빵하게 하고, 요 조절을 이 중에 한 분이나 아니면 두 명 정도가 좀 늘 생각하고 있어요. 안 그러면 막 심각하게 터지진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사용법이니까 그 정도 아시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지금 제가 여기를 하는데, 제가 다른 걸 하다 보면 어, 여러분들이 이걸 꽉 찼다 싶으면 다음으로 옮겨서 하는데, 우리 선생님이 네. 준비하고 하니까 요 담당을 좀 해줘요. 네. 다 차고 나면 또 다른 데 옮겨서 또 하고. 네.
네.
자, 십이 년 전에 졸업한 우리 총신대학원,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에 와서 제가 요즘 부업으로 하고 있는 목회를 하면서도 또 목회를 지원하는 어린이 사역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어린이 여름 성경학교 물놀이를 준비했습니다. 아, 총회 에스씨에서 준비한 이 캠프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 뿐만 아니라 물놀이와 어, 또 즐거운 재미도 넘치는, 은혜도 넘치는 그런 캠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 십이 년 전에 기억이 자꾸 나요. 그러니까. 우리 에스지 오광종 목사님. 맞아, 맞아. 너무 훌륭하신 여기서 다시 목사. 우리 여기 총신에 오면은 전기실. 이야, 여기는 총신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전기실입니다. 학교 다닐 때도 여기 한번 못 들어왔는데, 와, 아, 우와, 이야, 그것은 짱인데? 와, 이야, 그 정도까지는 안 나와도 되는데.
무선으로 지금 할까 싶은데, 그러니까
근데 저까지 원선 나오고 거기서 나눠주면 돼요.
그 진짜 좋지.
그럼 제일 좋지.
근데 이제 그거
길어. 드디어 전기까지 다 들어왔습니다. 아, 세계의 무지개가 이렇게 펼쳐졌습니다. 아, 좋네요. 좀 띄워줘야 튀어. 그래서 붙었어.
그래서 십 년 전에
아, 또 이거 슬라이드 이거 뭐 한 세 개 틀라니까 전기가 모자라. 아,
아, 당연히 저기
하늘이여 도우소서 했더니 우리 또 여 또 홍, 홍, 홍 선생님 계시네 여기.
도와줬잖아요 지금. 좋은 거 열심히
홍 선생님이 여기 막, 아, 맞다, 또 기술을 또 발휘하고 계시네. 아, 또 막 오늘 마치고 세 개 다 키고 드론 한번 찍으려고 내가 기다렸는데, 아, 못 찍을 뻔했어.
드론 찍게 해드릴게요.
오늘 전기를 잡아주고 계신 우리 홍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해가지고 네, 예, 내가 있을 때는 뭐가 뭐가 돼도 괜찮아요.
음, 괜찮네. 그렇죠. 해결할 수 있으니까.
일단 내가 가서 해주면 되니까.
어.
근데 친구가 없는데 아 이거 안 돼요, 어떻게 해요?
맞아. 또 달려와야 돼.
그러면은 달려오는 것보다 달려오는 것보다.
힘들잖아. 좋습니다. 아, 우리 홍쌤이 또 포도를 하나 따주네. 음, 오! 박영실, 야. 음, 이거 심으셨다고? 달다. 포도가 달아. 음, 야. 뭐야, 여기 살려.